이제 셀을 삽입하고 삭제하고 또 행이나 열을 삽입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트 삼으로 좀 이동을 해서요. 시트 삼에서 이제 데이터를 한번 좀 입력해 볼게요. 비 원 셀에 철도 요금표, 철도 요금표 하고요. 그 다음에 비 삼 셀부터 디 십 셀까지 입력을 할 겁니다. 디 십 셀까지 출발지 서울, 두 번째 서울 누르면 그대로 나오죠? 그냥 엔터. 서울, 칠 서울, 대전, 대전, 대구. 다를 때는 그냥 입력해 주시면 된다 그랬죠? 도착지 대전, 대구, 광주, 부산, 대구, 부산, 부산. 무궁화호 어, 육천칠백 원, 만 삼천백 원, 만 사천오백 원, 만 칠천구백 원, 육천삼백 원, 만 천이백 원, 사천팔백 원. 그 다음에 새마을입니다. 새마을 구천팔백 원, 만 구천 원, 이만 천이백 원, 이만 육천 원. 그 다음엔 없으니까 그냥 건너뛰고요. 만 육천이백 원 건너뛰고요. 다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했어요. 이렇게 입력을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표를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데이터, 기존에 있던 데이터만 가지고 이렇게 표를 만들었어요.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내가 행이나 열이 중간에, 중간에 뭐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다 지우고 아니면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내리거나 이렇게 해야 되죠. 아니면 뭐 중간에 뭐 무궁화 새마을 우리 통일호도 있잖아요. 그럼 뭐 통일호도 여기다 넣을 수도 있지만 중간에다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서식상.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을 다 이렇게 옆으로 또 막 밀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행이나 열을 자체를 삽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삽입을 해볼게요. 대전, 대구, 광주인데요. 음, 대전에서 뭐 다른 데 간다, 대전에서 뭐 광주 간다, 이런 게 없잖아요. 우리 한번 삽입해 볼까요? 그러면 삽입하고자 하는 거, 그러니까 대전하고 팔 행하고 구 행 사이에 삽입이 돼야 된다. 그러면 구 행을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구 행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삽입 있죠? 삽입 메뉴에서 행 하시는 거예요. 행, 행 하면 삽입이 돼요. 그죠? 그러면 현재 선택되어 있는 그 셀에 빈 행이 들어가고 그 이하는 밑으로 내려지게 되죠. 그래서 행이 삽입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 오 행하고 육 행 사이에 행이 삽입이 돼야 돼요. 그러면 어느 행을 선택해야 될까요? 맞아요. 육 행이에요. 그러면 육 행인데 만약에 지금은 한 행밖에 생-, 삽입을 안 했는데 두 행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작업을 두 번 할까요? 안 그래도 되죠. 범위를 두 개를 설정을 하는 거예요.
육 행하고 칠 행만큼 빈 행이 삽입이 돼야 된다. 그러면 육 행하고 칠 행을 범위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삽입 명령을 합니다. 삽입, 행 하면 삽입이 들어가죠. 행, 새로운 행이 두 개가 삽입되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열도 마찬가지겠죠. 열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B열하고 C열 사이에 삽입이 돼야 돼요. 그러면 C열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C열을 선택하고 요번에는 열이죠. 그러니까 삽입 열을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삽입 열 하면 열이 삽입이 됐죠. 지금 보면은 맨 앞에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A열부터 데이터를 입력했어요. 근데 A열을 그냥 빈 공간으로 나는 놔두고 싶어요. 그럼 요 자리에 빈 행이, 열이 들어가야 되죠? A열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아, 두 개 한번 해볼까요? A하고 B하고 범위를 지정을 해요. 삽입, 열. 그러면 두 개의 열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유자재로 내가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아까 이전에 우리 저 데이터 이동하고 복사하는 거 배웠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동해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자체로 워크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그냥 이동을 하는 거예요. 위아래로 양쪽 방향으로 중간에도 삽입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행을 삽입, 행이나, 행이나 열을 삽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기능은 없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D열에다가 새로운 행을, 열을 삽입을 하고 싶어요. 뭐 D열을 선택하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가기 메뉴를 선택을 해요. 오른쪽 단추 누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삽입 있죠. 삽입, 삽입, 삽입 하면 삽입이 돼요. 열도 마찬가지. O열에다가 삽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O열을, 아, O행이죠? O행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바로가기 메뉴 하셔서 삽입하시면 삽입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편하시죠? 그냥 선택해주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삽입, 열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삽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삽입은 했는데 삭제는 어떻게 될까요? 삭제는 될까 안 될까요? 삭제도 당연히 돼야죠. 필요 없는 행이나 열이 있는데 삭제가 안 돼요. 그러면 뭐 데이터 복사해서 다 올려야 돼요? 그렇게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삽입한, 어, 행이나 열을 한번 모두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우선 행부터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오 행이 빈 행이에요. 그럼 오 행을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편집, 삭제, 그죠? 여기 삭제 명령 있죠? 삭제 하니까 그냥 삭제됐어요. 되게 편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육 행하고 칠 행이에요. 근데 연겁 이렇게 연 이어 있죠? 그러면은 그냥 같이 블럭 지정하세요. 그 다음에 편집, 그냥 삭제, 삭제하겠다. 됐죠? 그럼 요번에는 구 행, 구 행이요. 요번에는 바로가기 메뉴 이용할게요. 오른쪽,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바로가기 메뉴에서 삭제.
삭제됐어요. 그럼 우리 열도 한번 해볼까요? A열하고 B열을 범위 지정했어요. 편집 메뉴에서 삭제. 됐죠? 이제 B열을 한번 삭제해볼까요? 아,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것도 될까요? 같이 범위 지정해서 한번 해볼게요. B열하고 D열을 같이 삭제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B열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누르시고 D열 선택할 수 있죠. 그죠? 그 상태에서 편집, 삭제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행이나 열이 겹쳐 있을 때는 안 되지만요. 행이나 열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삽입, 삽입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B열하고 D열을 다 컨트롤 키로 범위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에서 삭제를 하시면 돼요. 행도 한번 해볼까요? 오 행에다가 삽입했어요. 구 행에다가 삽입했습니다. 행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같이 한번 삭제하고 싶어요. 오 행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 누르시고 구 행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에서 삭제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삭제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행이나 열은 필요할 때 삽입해서 데이터 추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어진 행이나 열 있죠? 그런 거는 삭제 명령을 통해서 삭제하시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편하시죠? 그리고 어려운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이제부터는 음, 셀을 삽입하고 삭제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시트 삼까지 다 썼, 썼으니까 새로운 워크시트 하나만 더 삽입을 할게요. 삽입 워크시트 했더니 시트 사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데이터를 좀 입력을 해볼게요. 음, 수험 번호부터 입력하겠습니다. 수험 번호, 이름, 수능 점수, 내신 점수, 십 행까지 입력을 하겠습니다. 일공이오팔 육공이오사 칠공삼이일 오공일사이 삼팔삼사네요. 삼사팔오이 칠오이사일 일구팔사이 구오사이영 했고요. 이제 이제부터는 이름을 입력하겠습니다. 강지원, 이선우, 김진석, 박성민, 이영선, 신형수, 고민석, 정진나. 이제 수능 점수 입력하겠습니다. 이백팔십칠, 삼백이, 이백일, 이백사십오, 이백육십구, 백구십팔, 이백육십이, 삼백십오, 팔십오, 구십오, 팔십, 칠십오, 팔십, 칠십오, 구십, 구십오 해서 저는 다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표를 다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 표를 쭉 쓰다 보니까 중간에 뭔가 데이터가 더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행을 삽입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이 표가 하나의 경우에는 그냥 열을 하나 더 삽입을 하면 돼요. 중간에다가. 그런데 그렇지 않고 위아래에도 막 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중간에 있는 표예요. 그러면 행이나 열을 삽입하게 되면 나머지 표들의 모양이 바뀌게 되죠. 그럼 또 거기서 뭐 삭제, 삭제가 안 되죠. 그죠? 그러면 중간에 붕 떠버리잖아요. 그러면 요 표는 그대로 놔두고 중간에만 셀을 좀 이렇게 추가하고 없앨 수 없느냐, 그런 이제 방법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그럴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간에 셀을 한번 삽입을 해볼게요. 여기 이름하고 수능 점수 사이에 출신 학교라는 걸 이렇게 항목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빠졌어요. 그럼 그만큼만 삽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삽입되고자 하는 만큼 어디죠? 씨 삼, 씨 이에서부터 씨 십까지 범위 설정을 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삽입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메뉴에서 삽입을 가는 거예요. 삽입. 보시면 셀이라고 있어요. 셀. 셀을 삽입하겠다. 행열 아니에요. 워크시트도 아니고요. 그러면 셀 선택을 했어요. 그랬더니 대화상자가 하나 떴어요. 삽입 대화, 대화상자인데요. 셀을, 현재 선택된 셀을 오른쪽으로 밀겠습니까? 아래로 밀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만큼을 행으로 삽입하겠습니까? 열로 삽입하겠습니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요 모양은 안 변하고 셀만 삽입을 할 거예요. 근데 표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밀고 중간에 삽입을 많이 하게 되죠. 아래쪽으로 미는 경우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미는 게 가장 표가 보기가 좋아져요. 그럴 때는 셀을 오른쪽으로 밀기 선택하신 상태에서 확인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만큼의 셀이 새로 삽입이 되었습니다. 여기다 한번 입력해 볼까요? 출신 학교 서울고, 대전고, 강릉고, 대구고, 서울고, 대전고, 강릉고, 대구고. 그죠? 이렇게 해서 출신 학교를 입력해줬어요. 그러면 다른 표에는 영향을 안 주고 이렇게 표가 완성이 되는, 되면서 중간에 셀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이름하고 수험번호하고 이름 사이에다가 우리 저기 셀을 좀 삽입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름을 범위를 지정, 요 자리에 셀이 새로 생겨야 되죠. 요만큼을 범위 지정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범위 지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삽입, 셀, 오른쪽으로 밀기, 확인 했습니다. 그리고서 여기다 이제 데이터를 또 입력하는 거예요. 음, 뭐 할까요?
지원, 지원해서 뭐 이과, 문과, 문과, 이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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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과, 문과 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셀 삽입하시는 거는 편하게 금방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이런 방법으로 삽입 셀 명령을 이용한다. 바로가기 메뉴도 있어요. 범위를 지정하시고 바로가기 메뉴에서 삽입하시면 됩니다. 삽입하시면 똑같이 이렇게 떠요. 이 상태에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삽입도 했으니까 삭제도 한번 해볼까요? 삭제. 근데 지금 음, 어디 얼마큼만 해볼까요? 어, 요만큼 좀 보기 눈에 확 들어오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과가 세 개가 나란히 있네요. 요만큼만 범위 지정을 해서 삭제를 할 거예요. 그럼 삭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겠죠. 여기 문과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요 이름이 어, 왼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죠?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여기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편집, 삭제 하시면 삭제 대화 상자가 떴어요. 셀을 왼쪽으로 밀겠느냐, 이름이 지금 지원으로 오게, 오게 하겠느냐, 아니면 셀을 위로 밀겠느냐. 문과, 문과 요 두 개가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행 전체. 그러면 육, 칠, 팔 행이 삭제가 되는 거예요. 열 전체를 선택하시면 B열 자체가 삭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요거는 뭐예요? 행 삭제, 열 삭제랑 똑같은 건데 요 셀 삭제 메뉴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 왼쪽으로 한번 밀어볼까요? 왼쪽으로 밀면 사실 내용은 안 맞는데 한번 해볼게요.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 세 개의 셀이 없어지면서 왜 오른쪽에 있던 내용들이 쭉 맞죠? 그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음, 이번에는 위로 당기기 한번 해볼까요? 아, 이전에 실행 취소 한번 해보죠. 실행 취소. 여기 보면 실행 취소 있죠? 실행 취소 딱 누르면 바로 삭제됐던 게 다시 나오죠. 실행 취소 안 되는 거 있었어요. 뭐였죠? 워크시트 삭제하는 거. 워크시트 삭제한 그 시트는 다시 되돌릴 수 없다. 그거는 실행 취소가 안 됩니다. 근데 지금같이 이렇게 복사하거나 이동하거나 뭐 삭제하거나 요런 거는 다 시-, 실행 취소가 돼요. 그럴 때는 실행 취소 이용하시면 되고요. 음, 이 상태에서 우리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세 개를 범위 지정한 상태에서 편집, 삭제. 이번에는 위로 한번 밀어볼게요. 위로 밀기 확인하면은 이과 세 개의 셀이 없어지고 밑에 있던 셀이 위로 올라왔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셀을 삽입을 하실 수도 있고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한번 삽입 한번 다시 해볼까요? 범위 지정하고요. 음, 삽입 셀 아래로 밀겠다. 확인 하면 아래로 밀어지죠. 그럼 중간에 어, 빼먹고서, 그러니까 데이터를 빼먹고서 이렇게 쭉 밀려서 입력을 했어요. 그런 경우에는 중간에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위로 올리려면 뭐 이동도 되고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셀을 삽입하는 방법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음, 새로운 워크시트 하나만 더 삽입을 하겠습니다. 삽입, 워크시트 해서 시트 오가 삽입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한번 입력해 볼게요. 씨 원 셀에서 지역별 인구 현황, 그 다음에 이, 이 셀에다가요. 단위 천 명, 그 다음에 에이 삼 셀에서요. 부터 이십 셀까지 입력을 할 겁니다. 지역 서울시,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이전 인구 어, 숫자 입력이네요. 이칠팔오, 일오칠팔, 구백사십팔 명, 천백이십오 명, 천육백오십사 명, 천사백오십팔 명, 오백칠십팔 명. 다음 전입입니다. 전입 인구 백이십오 명, 팔십칠 명, 육십오 명, 사십오 명, 구십오 명, 칠십오 명, 팔십 명. 다음 전출. 전출 인구 백삼십육 명, 팔십팔 명, 구십육 명, 칠십오 명, 구십, 팔십오, 칠십오. 그 다음 현재 인구. 현재 인구. 나중에 수식을 배우시면 이건 금방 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데이터를 기-, 직접 입력을 안 하는데 지금 우리 아직 수식 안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직접 입력을 할게요. 여기서 현재 인구 어떻게 나오나요? 이전 인구에다가 전입을 더한 다음에 전출을 빼면 되잖아요. 이렇게 수식이 나오는 경우에는 여기다 직접 수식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직접 입력을 할게요. 이천칠백칠십사, 천오백칠십칠, 구백십칠, 천구십오, 천육백오십구, 천사백사십팔, 오백팔십삼 이렇게 해서 데이터